총알 보충했고요. 그러니까 이 귀찮은 짓을 해가면서 내가 이걸 꼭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들고, 뭐 이게 얘를 뭐 구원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엔딩이 배드 엔딩이냐 해피 엔딩이냐가 갈리니까 또 그게 어쩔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거긴 한데 너무 귀찮아요 이게. 그냥 얘가 그냥 푹푹 이렇게 찔러가지고 바로 처치가 가능하면 또 몰라도 또 디펜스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든 이 모은 그 뭐냐 구급상자를 소모를 시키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좀 너무한 것 같아. 또 오죠? 오기만 해봐라. 다 죽었다 이제. 자, 사진 찍고 보내고요. 이동속도 증가. 한 방에 갔죠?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막혀있는 데서 애들이 나오니까 뭐냐고 이게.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오케이. 뿅. 아, 이번엔 되게 편하네요. 자, 뿅, 뿅. 오케이. 어디, 뭔 소리야. 요란하게 죽네. 귀찮아. 드릴이 굉장히 세졌죠. 아이템 다 챙기고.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거미 스플라이서의 심장을 그 구급약 대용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제 얘네가 나오는 빈도가 굉장히 늘었죠. 그래서 그 구급약을 손쉽게 얻을 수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Are we gonna be together again, Daddy?
Sinclair, I don't care how you accomplish Lamb's removal from the public eye. Indeed, I'd rather cease contact with you altogether. But allow me to make this plain. I don't want to see Lamb on the streets again, peddling her Bolshevik fever dreams to my people. Bury her memories, Sinclair. Bury it and salt the earth.
아, 막힌 길이 아니라 여기가 뚫려 있었네요. 자, 얘가 마지막 리틀 시스터니까 환기구도 여기 있고. 저리가 임마. 뭐야 여긴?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아랫길이죠 저기는? 뭐니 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Send your daughter.
이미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낫겠죠? 뭐랑 싸우는 거야 쟤는? 쟤네랑 싸울 만한 게 빅대디 정도밖에 없죠? 총알이 거의 다 꽉 찼고 샷건류는 이제 제가 좀 잘 안 쓰다 보니까 로켓 작살? 뭐랑 싸우니 너는? 알포인트 생각나네. 아, 요새 잠만 자면은 계속 꿈에서 알포인트 하니까 생각나는데 군대 가는 꿈을 꾸는, 아, 미치겠어요 진짜. 머리도 길고 막 그런데 왠지 그 군대에 휴가 나와 있는 그런 컨셉인 거예요 꿈이. 아, 그래서 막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야, 너 휴가 나왔어? 뭐 복귀 며칠 남았어? 이러는데 아 진짜 진짜 <laughs> 어떡해 막 이러면서 <laughs> 죽겠으니. 아 진짜 계속 그런 꿈을 꿔요 진짜. 피곤해 죽겠어. 자도 잔 것 같지가 않아. 미칠 것 같아요 진짜.
Here's the angel.
뭐하다 이 얘기가 났지?
What do you mean sunshine means angels?
뭐 아무튼 아우
Sometimes the rosies
더러운 군대 이거 진짜. 사람에게 이 정도의 후유증을 남기리라고는 제가 진짜 생각도 못했습니다.
spill all over everywhere.
둘, 아 놓쳤죠? 둘, 셋.
Don't let him get me, Daddy!
저리 가 임마. 어디 우리 딸내미한테 이게. 근데 포탑이 되게 쓸만한데? 그죠?
Send your daughter home.
가만히 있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위치도 잘 잡은 것 같죠?
Sticky top almost ready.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겠다. 거미 splicer 그 정도 나오면 좀 벅찰지도 모르겠는데 끝났어 벌써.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Daddy, you always leave me.
아 없어졌구나. 아 어쩐지. 자, 소피아의 계획 새 일지 얻었고 샷건 금곡 따야죠 이거.
Lamb's followers are blinded by her promises. But it's clear that this religion she's cooked up is an elaborate front for some insane science experiment.
자동으로 할까? 금고 귀찮아질 것 같아.
She's twisting these girls into slaves, bringing Adam back to Lamb's science facility, Fontaine Futuristics. I've got to find it. I've heard the splicers mumbling that Alexander is the ferryman.
자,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봐도. 어디선가 뭘 놓친 것 같아. 자, 아무튼 구급상자 사고, 리벳 사고, 리벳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총에서. 59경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쓰는 거고. 이제 얘도 보내면은 일단락 되는 거죠. 리틀 시스터는. 이렇게 발음이 세니 또.
I some strong, fast.
뭐야. 일로와. 아, 거미네요. 일로와.
Was quiet, but then.
19, 오케이. 한 마리 잡으려고 9발, 10발 쐈죠. 환기구 밑에 있고. 자, 얘를 구원해야죠. 아담도 제법 모였으니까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오!
Thank you.
빅시스터죠? 빅시스터 맞죠? 죽었다. 나 소형포탑 있다 이제. 두렵지 않아요. I'm okay. 자, 총알도 다 이제 세팅해놓고. 어디서 오는 거야 얘는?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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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사진 찍고. 대인탄에 약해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도 내 편이죠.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다 죽었다 이제. 아 잠깐, 넌 또 뭐니 얘 뒤에. 아 너무 세 얘. 잠깐 너무 세. 카메라 카메라. 왜 로봇 안 와요? 아, 나 누구한테 물어보니? 아 왔죠. 오케이. 아 그래도 이번에, 어우 야 죽겠다. 이번엔 되게 수월하게 했네요. 어우, 돈도 많아. 오케이 끝났죠. 빅대디 이제 쟤는 볼 것도 없고. 뭐 아무튼 강화제 슬롯이랑 좀 미리미리 여러 개 올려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재주꾼 이브링크 이게 나을 것 같아. 또 안 들어가네. 아 이렇게 해줘야 되지. 정찰 별로일 것 같아요. 슬롯이나 하나 더 늘리자. 냉각 드릴이 나올래나? 이게 낫겠지?
그리고 집중 해킹. 바늘이 약간 느리게 느리게 움직인다고 이게 메리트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좀 타이밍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다지 이건 좀 괜찮으려나? 헤드헌터, 의료 전문가. 헤드헌터 괜찮을 것 같은데? 화염 강화, 이거 얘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슬롯이 없네. 그러면은 슬롯부터 올려야지. 헤드헌터 얘도 사놓을까? 사는 김에 그냥 다 필요하다 싶은 거는 일단 쟁여놓을게요. 나중에 슬롯만 열어서 넣으면 돼. 아, 허리야 갑자기. 넣으면 되니까. 아, 얼마 전에 넘어져가지고 꼬리뼈를 다쳤는데 갑자기 통증이 확 오네요. 아우. 최면도 이게 필요하려나? 아무튼 나중에 그 센 애한테 써놓으면 알아서 잘 하겠죠? 자, 나중을 위해서 해놨고, 이제 슬롯 열은 걸로 헤드헌터 넣고, 돈 주순 걸로 이제 정비 좀 하고요. 리벳 되게 많이 썼죠. 아니, 자판기 먹고 나면, 아, 먹고 나면이 아니라 해킹하고 나면 아이템 떨어지는 거 먹기 너무 불편해. 그 뭐야, 자판기에 동전 남았나 안 남았나 그거 보려고 안 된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게. 아무튼 유대관계의 메커니즘.
The pair bond is a success. If somehow an Alpha Series wanders too far from his little sister, our physical failsafe kicks in, a chemical trigger that induces coma. It is a symbiotic relationship enforced by the girl's pheromone signature. The first successful candidate was Delta, I believe.
아, 내가 첫 번째야?
It is unfortunate that poor Dr. Suchong will not be here to raise a glass.
수청 박사야 여기는? 뭐 수청을 들어라 이거야? 수종 박사였죠 원에서는. 수청. 좀 어감이 그런데? 자, 이제 빅대디한테 볼 일 없고요. 이제 제 갈 길 가면 됩니다. 어, 뭐야. 아, 깜짝이야. 고장난 거죠? 너무 뚫고 들어오는 건 줄 알았어.
Each of you know the child of the Lamb.
자막이 또 안 뜨네.
Through Adam, our soul shall pass into her holy blood and will be reborn as a single immaculate body.
불안한데? 잠시만요.
저장 한번 하고 갈게요. 이거 불안해서 안 되겠어. 자, 저장. 콘텐츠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둘이 막 싸우고 있는 것 같죠? 지금 그게 중요해, 내 기분이 중요해, 뭐 이런 거죠. 자, 일단 남자를 해방시켜주고요. 아, 자꾸 군대 얘기해서 죄송한데 군대에서 진짜 갈구는 것 중에 야, 죄송하다고 하지 말아라 이러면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 죄송하다고 하지 말랬다 이러면 예, 이러면 죄송하지 않다는 거냐 지금? 죄송합니다 이러면 죄송하다고 하지 말랬지 이러면 아, 미치겠네. 그렇게 갈구는 게 정말 싫었거든요. 남녀관계에서도 똑같죠. 뭐 그 뭐냐, 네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 이러면은 아, 답 없죠. 근데 미안하다 그래도 돌아오는 대답은 뭐가 미안한데? 뭐 아무튼 그건 정말 답이 없는 무한의 인피니티 같은 상황이죠. 뭐야 얘 뭐야 해킹하고 있는데 이게요. 죽었다 이제. 뭐 아무튼 남자분들은 뭐 공감을 하시리라 생각을 해요. 뭐 물론 여자분들께서도 답답하고 속상해서 그러는 것이겠지만은 아 몰라 왜 내가 설명해. 당사자들끼리 해결하세요. 네. 자, 해킹 마저 해야죠. 리벳이 가득 찼네. 돈도 별로 없으니까 아, 드릴 연료는 사야죠. 챙길 거 다 챙기고. 노래 어디서 나오니 이건? 오, 오디오로그.
Andrew Ryan left us wandering, confused and alone amongst yesterday's wreckage. But Sophia Lamb shows us that we are not alone. We are together as a family. So when you see a man brought to his knees, recognize that he is your brother and pull him up. Sophia Lamb teaches us what is in common is good. What is irreducible is right. She guides us all to the indivisible along a river of Adam. Rapture's daughter, Eleanor, shall be our vessel. In her we shall be reborn.
끝났죠? 오케이.
But the beast is upon us, children. It wears a hide of iron, and its hands are death and change. It would seize the child from us, and with her, paradise itself.
자, 무기 업그레이드 있고.
Be ye soldier of the ground or angel of the sky, we must stand fast and send it howling back to hell.
아, 되게 목사같이 잘 연기를 했네요, 성우가. 현역 목사인가? 작살 쪽에서는 이제 스왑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발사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별로 선호하지 않게 됐어요. 기관총 반동 감소, 샷건 데미지, 드릴 데미지. 반동 감소가 나을 것 같은데? 기관총 빈도가 높죠? 데미지보다는 반동이 얼마나 잡혀줄지는 모르겠는데 가열? 반동이 나을 것 같아요.
오, 다 온 것 같죠? 거미. 뭐야 얘네 뭐야, 깜짝이야. 거미가 알아서 오네요 얘네가. 저리가 임마. 어딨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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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디세요? 어디야? 브루트죠? 예. 데이탄이 없네. 오지마 제발. 아, 이거 너무 귀찮아 얘. 데미지 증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이따 올리고. 내려갈 만한 데가 없는데. 뭐야 이거? 아, 죽겠다. 왜 이렇게 세요 얘? 그 냉각 드릴인지 뭔지 그걸 올려놓으니까 애들이 어네. 맷집 보니까 얘가 걔 같죠? 웰즈 신부? 얘도 거미가 됐어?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얘부터 좀 어떻게 해야겠다. 아니, 피가 너무 많아 얘가. 어떻게든 이렇게 뭐 구급상자 뭐 하는 걸 다 까게 만드네 얘가. 나쁜 놈들 봐라. 뭐야, 아 깜짝이야. 자, 백린산탄 지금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아. 로켓 작사 생각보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come.
Pump control ought to be in the back. One thing, though. Once you transfer the suction to Dionysus Park, we've got a tiny window of opportunity to get you inside. I don't have much air left, but I'll hang in there. You make sure you're ready before you throw that switch.
물에 잠긴다고? 아, 저 사람 다리 찢게 하고 있죠? 구급상자, 이부주사 꽉 찼네. 오디오로그.
We believe in the daughter of the Lamb, hallowed Savior and anointed vessel, whose blood with our blood, sin with our sin, mind with our minds, life with our life, lifts us up from the depths, transcends base temptation, and delivers us all from ego. We commend ourselves to the new and unknown, born by our common strength and guided by the Lamb.
뭐 이제는 소피아가 거의 뭐 신격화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소피아 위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죠? 근데 왜 one에서는 그렇게 영향력 있는 소피아에 대한 언급이 한 번도 안 나오고 라이언만 그렇게 막 라이언이랑 폰테인 둘의 대결 구도인 것처럼 그렇게 그랬지? 2에서 그냥 무리하게 끼워 넣은 설정인가? 아무튼 아이템 다 챙기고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구급약 이렇게 많네. 오케이, 한 바퀴 다 돌았으니까
Do you think me a tyrant, Delta, vying for control of a dead man's dream? The city is nothing. Rapture must die so that Eleanor may rise from its body. Allow me to demonstrate.
저 뭔가 시작이 되는 것 같... 아, 맞다.
Lamb's overloading the pumps.
물이 차오른다 그랬지?
The place is coming down. Get to Dionysus Park.
야, 근데 이렇게 맹렬하게 물이 불어나고 있는데 수위는 하나도 안 높아지고 있죠. 대단한데? 역시 랩처는 신비의 도시죠. 오야, 아, 깜짝이야. 그니까, 생각하는 걸 관둡시다. 예. 게임이니까. 뭐야, 얘. 공황 상태에 빠진 것 같죠? 놓고 가야지.
Subject Delta, I want you to commit this moment to memory for me.
살 건 사야죠.
This howling, brutish slog through the dark. This is who we are.
난 이제 쟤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이해가 안 되기 시작했어. 분명히 하나도 빼지 않고 오디오 로그를 다 들었는데, 네, 뭐 다른 나라 말을 하는 것 같아요. 한국어인데. 대인탄 많이 필요하긴 하죠. 근데 돈이 별로 없는데. 강화 리벳도 뭐 나중에 여건 되면 사도록 하고요. 그럼 여기서 나가는 게 급선무죠. 급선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Get out of there, kid!
나가고 있어요. 전기 나갔어. 어디로 가야 돼? 내비가 은근 내비스럽지 오, 뭐야, 깜짝이야. 뭐야, 얘. 아이템 챙겨야죠. 아무것도 없네. 나가자, 그냥. 아, 어두워. 일로와. 카메라 들고 있길 잘했네요. 못 볼 뻔했어, 쟤. 여긴 어디예요, 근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물이 차오르니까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 오, 야, 잠깐만. 설마. 아, 맞다. 난 잠수복 입고 있었지? 계속 까먹는다니까. 여태 뭐, 여러분들 뭐, 잠수복 입은 캐릭터 플레이할
Look, Delta, it is the world for which you strive.
기회가 뭐, 롤 노틸러스 정도 빼고는 없을 거 아니야.
You, alone among the dead.
뭐 아무튼 다 나온 거 같죠? 그냥 쭉 가면 되나? 여기 어디 아담 없나? 그 이상한 아, 이제 나 이게 뭐 나오던가. 어항에 붙어가지고 막 그 벽에 붙어있는 그런 물고기인가 그게? 그런 형태로 있잖아요. 제가 물고기를 금붕어밖에 안 키워봐서 모르겠는데 걔 이름 아시는 분은 좀 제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